할렐루야. 예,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여러분 당황할까봐. 예, 제가 코로나 백신 맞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앞에 비말이 튀지 않도록 이렇게 아크릴판이 있습니다. 아마 화면에서는 잘 보이지 않을 텐데, 예, 여기 아크릴판이 있어갖고 제가 이제서부터 마스크를 벗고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한 주일 동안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임하소서. 한번 띄워주시죠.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가슴에 손 얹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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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를 성령의 은혜 가운데 지켜보아여 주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삶을 사는 아름다운 귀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일 동안도 주님을 사모하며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옷을 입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생각과 거룩한 말과 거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돌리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어떤 공로라든지 지식이라든지 어떤 의지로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고백하고 있죠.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두 글자로 우리가 잘 아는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았는데 구원 이후의 삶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구원 이후의 삶, 그것을 두 글자로 이야기하면 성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룩성 될화, 거룩한 과정을 거쳐나가는다. 그래서 성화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착한 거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제가 3일 만에 다 읽어버렸습니다. 생활 거룩이라는 책인데요. 이 내용은 무엇이냐? 거기에 중심 인물이 야곱이 나옵니다. 야곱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서의 동생이죠. 근데 야곱과 에서는 태어날 때서부터 모태로부터 둘이 싸웠어요. 그리고 야곱이 어떻게 했습니까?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 그래서 뭡니까? 약삭 빠른 자, 발꿈치를 잡은 자. 야곱의 이름 자체가 좋지를 않아요. 속이는 자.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야곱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할아버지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입니다. 그 아버지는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너로 말미암아서 많은 민족이 될 것이다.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다. 그 아버지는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고 창세기 22장의 그 마지막 시험, 그 죽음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바로 그 아버지 이삭이죠. 그의 아들이 누굽니까? 바로 야곱과 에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 신앙의 선조의 그 영적 흐름에 의해서 야곱과 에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죠. 근데 에서는 둘째치고라도 야곱을 봤을 때 그의 삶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거룩한 삶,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삶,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성경에 보듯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야곱의 역사를 보면 결코 그렇지 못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장자권을 빼앗을 수 있을까? 또 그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도 어떡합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욱더 많은 물질을 취할 수 있을까? 그것만입니까? 계속 야곱은 하나님과 어긋난 모습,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을 꼭 붙잡고 있었어요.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야곱은 하나님의 붙들림 받은 삶이구나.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의 말년 147세, 나의 험악한 세월 130년을 보내고 애굽에서 17년의 삶을 통해서 마지막 그가 죽을 때 147세 때 창세기의 마지막 장에 보면은 그 12아들에 대해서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지 않았고는, 성화되지 않고서는 결코 그의 삶이 그 아들들에게 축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창세기 49장의 내용을 봤을 때 그 12아들에 대한 야곱의 축복은 정말로 너무나 정확하고 너무나 영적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두 글자로 이야기한다 그러면 바로 성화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과정, 그것은 점진적이면서 지속적이면서 우리가 저 천국에 입성할 때까지 성화의 삶을 놓치지 못할 그 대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화란 무엇이냐? 거룩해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내가 거룩한 자가 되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죄 짓지 말고 정욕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못하잖아요. 저 자신을 비롯해서 부끄럽지만은 그것은 되어진 것이 아니라 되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성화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쉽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플러스 또 다른 성령의 역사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더 쉽게 얘기할까요? 효자동교회 등록하면 어떻습니까? 효자동교회 성도가 됩니다. 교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효자동교회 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죠. 목회를 통해서, 또한 심방을 통해서, 아니면 다양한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아니면 성도와의 귀한 교제를 통해서 효자동교회 교인화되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성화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화란 거룩하고 성스러운 변화의 과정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과 완전히 결별하면 그런 삶을 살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네 현실이에요. 그래서 성화의 삶을 삽시다, 거룩한 삶을 삽시다, 구별된 삶을 삽시다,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는 그래, 그렇게 살아야지, 그런 마음도 들지만은 마음 한쪽 구석에서는 아, 참 힘들다, 쉽지 않은 것인데 과연 내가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과연 이것을 갖다 내가 완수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도 없잖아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믿음 생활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믿음 생활을 구원받은 이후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 신칭의 관점과 성화의 관점, 바로 거듭나고 거룩해지고 그런 관점에서, 성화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거룩한 신분, 칭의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거룩한 삶, 이 성화, 이 간격을 좁혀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신앙생활하는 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세전에 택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죄인에서 의인으로 인쳐 주셨습니다. 칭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로부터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죠. 그것은 거룩한 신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획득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답게 사는 것, 그것이 뭡니까? 바로 성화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립니다. 믿음 생활이란 칭의와 구원과 성화의 과정을 간극을 좁혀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나아가야 될 참된 믿음 생활의 정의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콩나물 자라듯이 매일매일 하루아침에 성화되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그런다 그러면 우리는 너무나 부담스럽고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 올라가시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가 너를 갖다 올바른 길로, 성화된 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너는 그 성령님을 모시고 마음 가운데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면은 결국에는 성화의 삶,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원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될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야 될 성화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화의 과정을 뭐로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성령의 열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해지는 과정, 성화의 삶, 성화의 열매를 이 사도 바울은 성령의 9가지 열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주 동안 묵상을 하면서 내가 갈라디아서를 몇 번 설교했을까 했더니 새벽 설교서부터 비롯해 갖고 이 교회에서만 벌써 2번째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이 설교를 해도 될까 내가 고민을 사실은 했어요.
근데 제가 그 옛날 설교, 그 전에 했던 설교, 우리 교회에서 2019년부터 했던 설교를 쭉 보니까 내용의 관점이 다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확하시다. 어떻게 이렇게 내가 똑같은 말씀을 갖다 준비했는데 관점을 다르게 바라보고 또 이렇게 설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 이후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것, 어떻게 무엇을 향해서 나가야 될까? 오늘 말씀 가운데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다 함께 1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일까요? 성령 따라 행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육체의 욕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육체적 욕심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는 모든 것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모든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육체적 욕심을 이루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 가정 가운데 특별한 일이 있어갖고 무슨 어떤 중대한 일이 있어갖고 6개월 내지 혹 1년 동안 집을 비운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될까요? 물론 다 정리정돈은 하고 나아가겠지만은 6개월 이후에 여러분들의 집의 모습은 어떨까요? 그 6개월 전의 모습과 좀 다를 거예요. 먼지도 쌓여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어떤 온기도 없고, 그렇죠? 냉랭하고 쓸쓸한 느낌이 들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의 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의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그러면 마치 아까 얘기했듯이 6개월이나 1년 동안 집을 비운 것과 마찬가지예요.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마음이 냉랭해집니다. 가슴이 식어집니다. 따뜻한 온기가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 가운데 복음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그 뜨거움이 금방금방 솟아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이죠. 저도 그런 것을 경험해 봤습니다. 한번 2, 3일 집을 비우고 들어왔을 때 집에 보일러를 틀 때도 계속 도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2, 3일 비웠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집을 비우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겨울에 조금만 보일러 틀더라도 그 온기로 해서 뜨끈뜨끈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매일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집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 우리의 심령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은 부족하기 때문에 오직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야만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하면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타락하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날마다 성령을 의지하며 성령에 따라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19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서 그것은 무엇인가, 육체에 대해서, 육체의 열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육체적 열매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육체의 열매는 내 자신을 무너뜨린다는 것이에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육체의 열매는 내 자신을 무너뜨린다는 것이에요. 술 취함과 방탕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이 거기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내면을, 심령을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심령이 무너지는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과 감격과 그 행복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바로 그 더러운 육체의 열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육체의 열매는요, 내 자신을 무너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 또한도 무너지게 하는 것이에요. 거기에 보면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당짓는 것과 분열을 일으키는 분냄과 투기, 이 모든 것들이 이웃 사람들의 관계를 깨뜨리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육체적 열매는요, 더 나아가서 내 자신과 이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관계 또한도 어긋나고 깨뜨리게 한다는 것이에요. 우상숭배와 주술, 우상과 접하는 위한 모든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방법, 여기에 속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과 함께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육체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그것은 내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모든 관계를 깨뜨리는 그런 것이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구원 이후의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거룩한 삶, 구별된 성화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 거룩해지는 귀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과연 무엇일까? 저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됩니다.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이런 율법은 뭡니까? 죄를 깨닫게 합니다. 율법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앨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뭡니까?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은 뭡니까? 복음 가운데 거하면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과 우리 가정 가운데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오늘 18절 말씀에 제가 밑줄을 쫙 껐어요. 성령의 인도하신 바가 되면은, 이것은 무엇이냐? 앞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것보다 더 적극적인 표현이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요. 왜 그러느냐? 성령의 인도하심이 뭡니까? 그 주체는 내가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하고 구별된 삶을 살고 하고 구별된 생각과 구별된 마음과 구별된 행동, 더 나아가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생활하는 모든 주체는 내가 20년 신앙생활 했으니까, 내가 성경을 갖다 많이 읽었으니까, 내가 30년 믿음 생활이고 우리 아버지서부터 대서부터 몇 대에 이르는 신앙생활의 전조가 이루은 것인 거예요. 그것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적인 성령의 은혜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온전히 가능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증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성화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궁극적인 삶의 모습은 무엇일까? 사도 바울은 좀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 24절 말씀이에요. 앞에서 22절과 23절 성령의 열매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요. 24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잠깐만 띄우시죠. 십자가에 못 박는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화의 삶의 궁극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역사에 최고의 신학자 뽑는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어거스틴. 어거스틴의 이름은 그냥 어거스틴이라고 하지 않아요. 성 어거스틴. 그의 삶이 얼마나 거룩했길래 그 앞에다가 항상 성 어거스틴이라는 이름을 붙일까? 근데 그도 한때 젊었을 때 방탕과 방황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독실한 어머니를 떠나서 마니교, 이단이라고 할 수 있죠. 마니교의 신봉자로서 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젊었을 때 방탕과 방황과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아이를 낳는, 젊었을 때 아이를 낳는 그런 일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이 놀면서 말을 합니다. 들춰보아라, 들춰보아라. 어거스틴의 그 말이 마치 하나님의 음성처럼 귀에 들렸나 봅니다. 방에 들어가서 펼쳐진 구절이 무엇이냐? 그 유명한 어거스틴의 회심할 수 있는 성경 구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구원받은 이후에 그 시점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어거스틴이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거듭나고 성 어거스틴 이후에 성화의 길을 가는데 그 옛날에 같이 놀던 여자들이 어거스틴을 보자마자 부릅니다. 어거스틴, 어거스틴, 놀다가요, 놀다가요, 그냥 지나가지 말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때 어거스틴은 그 여인들을 향해서 정색을 하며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게 옛 어거스틴입니까? 아니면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듭난 어거스틴을 찾고 있습니까? 만약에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람이 옛날 어거스틴이라 그러면 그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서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화의 삶을 사는 자가 누구인가? 오늘 24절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 성화의 과정 가운데 나가는 모든 사람들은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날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것이에요. 언제까지요? 날마다. 언제까지요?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될 때 어떻게 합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심 말미암아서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의 성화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것이, 매일매일 성령님과 동행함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는 뭐냐? 바로 성화의 열매, 성령의 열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요, 나무는 근심 걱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지, 내가 어떤 나무가 되었지 나무는 근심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무는 하나님께서 나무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고, 감람나무는 감람나무는 감열매를 맺고, 어떻습니까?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에요. 성령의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어떤 대상이란지 상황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요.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이, 그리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자기 속에 있는 죄악들을 우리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인도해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젊은 신자가 나이 지극한 할아버지 성도에게 묻습니다. 어르신, 어르신, 갈라디아 5장 24절의 말씀에 보면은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말이 있는데 그것이 과연 무슨 뜻입니까? 어르신이 잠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갖다 설명해 줍니다. 젊은이, 그것은 두 가지의 뜻이 담겨져 있다네. 첫째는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오직 한 방향만을 바라보게 된다네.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다른 방향을 볼 수 없고 오직 한 방향만을 바라보게 되지. 다시 이 노인이 곰곰이 생각을 하더니 묵상을 하더니 젊은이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두 번째 뜻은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이지. 잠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내려올 수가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과거, 현재 그 모든 것들은 상관이 없는 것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뭡니까? 죽었다는 것이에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장난, 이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이 바로 성화의 과정 가운데 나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성화의 삶은 설교자도 어렵지만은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나요? 고린도 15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그것이 육체적 죽음이겠습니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얼마나 대신학자입니까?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서 얼마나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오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으냐라고 탄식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하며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는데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우리 또한도 날마다 날마다 세상의 그 모든 욕심과 정욕과 탐심과 그 모든 것들을 우리 눈앞에 펼쳐진 예수 그리스도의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십자가에 못 박는 것 또한도 쉽지가 않아요. 내 의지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될 수 있는 것 같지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결코 쉽지 않더라고요. 내 의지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질 않더라고요. 무엇으로 되느냐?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성령의 힘을 따라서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을 깊이 깊이 깨닫고 오늘 갈라디아 말씀을 마음 가운데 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거룩한 성화의 삶이다. 성화의 삶을 나가기 위해서는 내가 아닌 성령 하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고 날마다 날마다 그분의 삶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화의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고 이번 한 주도 성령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가정 가운데 모시고 심령 가운데 모시고 삶 가운데 직장 가운데 모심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삶, 건강한 삶, 거룩한 삶, 생명의 삶, 성화의 삶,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